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사일 수요일 KBFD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건국 대통령 이승만 기념재단과 하와이 한인회가 진행하고 있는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 건립기금 모금운동에 하와이 동포사회가 힘을 보탰습니다. 해외에서는 최초로 하와이 동포사회의 성금이 전달되면서 이민 종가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하와이 한인사회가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 건립기금을 지난달인 구월 이십이일 해외에서는 최초로 전달하면서 이민종가의 면모를 보였습니다. 건국 대통령 이승만 기념재단과 하와이 한인회가 주도하고 있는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 건립기금 모금운동을 시작한 지 삼 일 만에 거친 기금 삼만 달러를 전달한 것입니다.
한국에서 시작된 것과 거의 동시에 저희들도 시작을 했는데 저희들도 좀 깜짝 놀랐습니다. 호응이 너무 좋았는데요. 아마 저희 생각에는 아마 때가 이르렀지 않았느냐, 모두가 이승만 대통령의 기념관을 지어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분들이 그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아주 동참을 해주셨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건국 대통령 이승만 재단의 김동균 회장은 이어 이승만 대통령 서거 오십팔 년 만에 추진되는 이 뜻깊은 모금 운동에 하와이 한인 동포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목표 금액을 넘어 현재까지 십사만 달러 상당을 모금했음을 밝히고 감사의 뜻을 밝혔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 건립을 위해서 어, 벌써 많은 분들이 큰 금액을 도네이션 해주셨습니다만은, 네, 특별히 어, 민주평통 어, 본부의 에, 직능 어, 운영위원이시고 또 한미동맹재단의 유에스에이의 회장이신 김명애 회장님, 아, 영어 이름은 애니첸 회장님입니다. 그래서 어, 오만 불을 매칭으로 도네이션을 해주셔서 저희들 모금 운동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됐고 아주 활성화되어서 오늘 현재 저희들이 어, 목표 금액이 십만 불이었는데 사실은 십사만 불을 저희들이 모금했습니다. 그래도 아직도 그 동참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저희들 모금 운동을 시월 십오일까지 이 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수일반에서 저희들의 국민들의 하와이 한인 동포들의 마음을 담아서 어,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면 뭐 일 불도 좋고 오 불도 좋고 십 불도 좋습니다. 참여해 주시면 저희가 모든 기록을 남겨서 어, 우리 한국에서도 보내고 또 저희들도 어, 비치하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김동균 회장은 그러면서 기부금은 건국 대통령 이승만 재단 혹은 하와이 한인회로 하면 되고 분할 납부하는 약정 기부도 가능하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최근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 건립을 위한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 건립 추진위원회가 발족된 바 있습니다.
김황식 전 국무총리가 추진위원장을, 한화갑 전 민주당 대표 등 이승만 대통령 하야를 촉발한 사일구 학생 시위 주역이 다수 참여했습니다. 이외에도 전 대통령 자제들이 추진위원회의 고문을 맡으면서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또한 원로 영화배우인 신영균은 서울 고덕동 땅 사천 평을 기념관 부지로 쾌척하는가 하면 배우 이영애 씨도 기념관 건립에 힘을 보탰습니다.